우리 정부는 출범 초기에 에너지 전환 정책을 주요 국정과제로 제시하고 추진해 왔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십이일 원전 신한울, 신한울 삼, 사호기 발전사업 허가 기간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연장했다. 사업 허가 취소 시 한수원의 불이익을 막을 제도가 마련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사업 허가를 유지하는 조건이다. 산업부의 연장 결정에 대해 시민사회에서는 사실상 신한울 삼, 사호기 사업 취소 여부를 차기 정부로 미뤘다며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 의지가 후퇴한 것은 아닌지 우려를 표현하고 있다.
이에 민주당 탄소중립특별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사회를 위해 탈석탄, 탈원전 에너지 전환 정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갈 것을 명백히 밝히고자 한다. 한수원 불이익 없이 신한울 삼, 사호기 사업 종료를 위해서는 정부가 시행령을 개정하거나 국회 산업위에 계류 중인 에너지 전환 지원에 관한 법률 제정안을 조속히 의결해야 한다. 해당 법은 에너지 전환 지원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발전 사업자와 지역 주민에 대한 체계적 지원이 주요 골자다.
산업혁명 이후 이백오십여 년간 인류가 사용한 엄청난 양의 화석연료와 핵 폐기물은 지구의 지속 가능성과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특히 우리는 십 년 전 후쿠시마 원전 사고나 최근 월성 원전 방사능 누출 사고와 같이 치명적 위험에 항상적으로 노출되어 있으며 고작 삼사십 년을 사용하고 십만 년 이상 안전하게 보관해야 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 방안도 아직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
탈석탄, 탈원전, 재생에너지, 그린수소 중심의 에너지 전환은 이제 지구 공통의 숙제이자 한국 경제와 국민 안전을 위한 필수 과제다. 더불어민주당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는 문명사적 전환기에 낙오되는 기업과 시민이 없도록 하고 그린 뉴딜 관련 새로운 산업 분야에서 세계 선도국가로 도약할 수 있도록 입법과 정책으로 책임을 다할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더불어민주당 탄소중립특별위원회 실행위원회 의원 일동.